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란쟁이TV입니다.
안녕하세요, 란쟁이 딸입니다.
란쟁이 아들입니다.
아, 원래 오늘은 일요일입니다. 일요일 아들이 <laughs> 뒤에서 막 웃어요. 아이, 미치겠네. 원래 토요일은 어머님과 산행을 하고 일요일은 자녀들과 같이 운동하고 딸은 운동하고 난 뒤에 기타 연습을 많이 하는데, 학교를 갔는데 오늘 눈이랑 같이 비랑 같이 내려가지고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는 강경 고수부지입니다. 고수부지. 그래서 차 안에서 좀 아쉬워서 그냥 딸아이의 기타 연주나 이런 것 좀 듣고 가려고 합니다. 뭐 기타를 지금 많이 배우고 있어요, 열심히. 그래서 잘은 하지 않지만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한번 좀 제 영상, 예, 유튜브에 조금 영상으로 담아볼까 합니다. 딸 준비됐어요?
야.
야. 하고 싶은 거 있으면 한번 해봐요. 성현이는 웃지 말아봐요. 누나 가는데 왜 웃고 그래요?
아, 이거 알면 다 불러야 되는 거 알지?
해봐.
너에게 난 해질녘 노을처럼 한편의 아름다운 추억이 되고 소중했던 우리 부르던 나를 기억하며 후회 없이 그림처럼 남아주기를.
되고
너에게 난 오늘도 지난 시간을 환하게 비춰준 햇살이 되고 조그맣던 너의 하얀 소리에 영원의 보석처럼 영원의 약속이 되어 너에게 난 해질녘 노을처럼 한편의 아름다운 추억이 되고 소중했던 우리 부르던 나를 기억하며 후회 없이 그림처럼 남아주기를.
박수. 누나 많이 늘었다. 아, 영상을 찍고 있는데 저희 어머님 장여사님이 전화하셨습니다. 오늘 또 얼른 또 강릉까지 왔기 때문에 장여사님을 또 뵙고 집으로 가야 돼서 조아연 양의 한 번 더 다른 연주곡이죠. 이번에는 뭐 하실 건가요?
나는 반딧불 1절입니다.
나는 반딧불 1절만.
네.
예, 얼른 1절만 하고 다음에 더 많은 준비를 해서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또 연주 한번 해보실래요? 시작.
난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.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었죠. 몰랐어요. 난 내가 벌레라는 것을. 그래도 괜찮아. 난 빛날 테니까. 하늘에서 떨어진 별인 줄 알았어요. 소원을 들어주는 작은 별. 몰랐어요. 난 내가 개똥벌레라는 것을. 그래도 괜찮아. 난 눈부시니까. 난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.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었죠. 몰랐어요. 난 내가 벌레라는 것을. 그래도 괜찮아. 난 눈부시니까.
끝인가요?
네.
네, 잘했어요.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저도 목소리가 많이 잠겨가지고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는 좀 더 준비하고 노력을 좀 더 많이 해서 더 좋은 라이브도 한번 도전해 볼까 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 감사합니다.